네, 안녕하세요. 치열한 전업생활입니다. 예, 지금은 시월 십삼일에서 이제 십사일로 넘어가는 새벽입니다. 곧 목요일장이 열리겠네요. 네, 그, 그간 업로드가 없었습니다. 시장을 안 본 것은 아니에요. 누구보다 가까이서 봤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추천할 종목이 딱히 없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천할 종목이 없, 딱히 없다면 업로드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호석유, 엘지화학, 하이닉스 등을 추천하였던 마지막 영상 종목 수익률이 좋지 않은 것으로 미루어 보아 제가 증시를 바라보는 그 메커니즘이 잘 작동하지 않는다라고 느껴서 더욱 업로드를 자중하였던 것도 있습니다. 여튼 그런 본론으로 돌아가서 전 어제 수요일 강원랜드를 전량 매도하고 DL이앤씨라는 건설주에 올인하였습니다. 위드 코로나의 충분한 기, 기대감에도 주가가 상단에 막혀 있는 것은 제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판단하였기 때문이죠. 반면 건설주에 대한 관심은 지대합니다. 건설주를 매수하기 좋은 시기는 서울 아파트가 아닌 지방 아파트가 꿈틀거리는 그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백 개 넘는 건설사가 있고 중소형 건설사들도 많이 상장되어 있지만 작년 지에스건설 그리고 올해 현대산업개발, DL이앤씨 등 대형 건설주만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중소형 건설사들이 입찰하여 건설할 토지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중소형사들은 택지 입찰 후 개발 분양 방식으로 지금까지는 수익을 내왔어요. 하지만 이젠 지방부동산 또한 재정비, 도급 형태로의 계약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정비란 재개발, 재건축 등을 말하고 있죠. 하지만 음, 이젠 지방 조합원들도 브랜드 가치를 무척이나 따지는 시대가 되었어요. 호반건설, 뭐 한신공영 같은 시공능력 이십 위권 안팎의 건설사들의 브랜드인 베르디움이나 뭐 한신더휴 같은 브랜드들을 더 이상 선호하지가 않죠. 그들이 이편한 세상, 뭐 하이브랜드, 하이브랜드인 아크로 얼마 전에 부산에도 진출을 했죠. 그리고 지에스건설의 자이와 같은 브랜드와 거-, 경쟁해서 도급 계약을 따내기 위해선 대형 건설사들이 제시하는 공사 비용보다 십 퍼센트 내외는 싼 공사비를 조합원들에게 제시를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철강, 유연탄 가격 상승과 인건비 상승을 고려하면 매우 부담되는 형태이며 애시당초 대부분 건설사들은 십 퍼센트 안팎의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쟁 자체가 사실 불가능해요.
예전에는 대형 건설사들이 굳이 지방 부동산까지 내려와서 치열하게 입찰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가지고 있는 인력과 금융 리스크 한도 등의 이유로 수도권에만 머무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도 생각을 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십 년 넘게 이어진 해외 시장 발주의 부진으로 인력을 재배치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그에 따라 지방시장을 강하게 푸시하는 형국이 되었습니다. 디엘이엔씨는 올해 이상한 수주잔고를 올렸습니다. 북가좌동 재개발 오천억 원을 포함하여 삼조 원을, 삼조 원에 가까운 최고 수준이죠. 지금 일 등, 이 등을, 어, 뭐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러한 삼조 원 가까운 주택시장 수주를 했지만 계약 해지 또한 이조 이천억 원이나 했어요. 기존 수주한 재개발, 재건축 계약이 무효화된 것입니다. 예전에는 왜 저런 행동을 하지? 라고 생각했지만 미국에서 통계학 학사와 석사를 모두 마친 이해욱 회장이 결국 맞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이미 수주산업에서 원가 상승의 리스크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어요. 그러한 경영 철학 때문에 디엘이엔씨가 대형 건설사 중에 가장 높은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단을 기록하고 있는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조선사와 건설사는 수주산업이라는 형태만 유사할 뿐 비슷할 게 없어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조선사에서 도크가 꽉 차면 가까운 시일 내에 인도를 요구하는 계약을 맺을 수 없듯이 건설사 또한 여유 있는 인력과 금융 리스크는 향후 수주, 수주 전망을 오히려 밝게 할 뿐입니다. 제가 디엘이엔씨를 선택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이런 상황에서 지난주 한국감정원의 통계에 따르면 지방 아파트의 유-, 지방 아파트들의 유의미한 상승이 눈에 띕니다. 서울 아파트는 허그에서 분양가 상단 자체를 제약하고 있어요. 뭐 인접 지역의 아파트 시세에 견주어 묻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건설사들이 공격적인 수주를 잘 하지 않습니다. 조합원들의 요구사항도 지방 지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까다롭고요. 하지만 지방 부동산의 경우 훨씬 수익성을 여유롭게 오히려 지금 가져갈 수 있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경선 일정 이후 본격적으로 나올 여야 후보들 간의 부동산 세부 공약 또한 서울보다는 지방 부동산과 수도권 부동산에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디엘이엔씨는 현대엔지니어링과 함께 유일하게 러시아에 진출한 건설사이기도 합니다. 건설사는 극한의, 러시아는 극한의 추위 때문에 시공 장비를 모두 단열 처리하여야 하고 러시아 고유의 기술 표준 등의 이유로 진입 장벽이 매우 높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최근 유가, 천연가스 가격의 상승은 장기적으로 해당 시장의 발주를 밝게 해주고 있으며 실제로 지금 그러한 파이프라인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곧 있을 아시아 아랍권의 코로나 위기가 종식된다면 해당 시장의 발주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생각도 더불어 듭니다.
현재의 높아진 환율은 수주 경쟁 협상력에서 우위를 가져다 줄 것이 확실하고요. 코스피의 급락 그리고 더불어 중국 헝다 사태와 화천대유 등의 이유로 건설사들의 주가가 좋지 못하였지만 조정 없는 상승은 오히려 취약한 상승 에너지만을 만들 뿐이라 생각합니다. 여튼 저는 이러한 이유로 DL이앤씨를 선택합니다. 오늘 영상은 비교적 짧네요. 다들 어려운 시장에서 힘내시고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